저희는 일단은 X선 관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X선 관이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에서도 그렇지만 해외에서도 X선 관을 만드는 회사는 많지는 않을 거예요. 저희는 신소재인 씨엔티를 활용해서 X선 관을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도 X선 관 기존보다는 조금 더 작아졌고요. 제어도 더 잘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는 좀 세계적으로도 뭔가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피코팩의 전체적인 디자인과 설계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 내부에서 시작과 끝을 담당을 하고 있고 소비자분들에게 처음으로 보여지는 모습이다 보니까 최대한 저희 회사 내에 가장 좋은 장점들을 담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엑스레이라는 분야가 사소하고 처음에는 씨티나 방사능 뭐 그런 거에 위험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실제 들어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의료뿐만 아니라 산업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사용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거기에 활용되는 제품을 디자인할 수 있다는 거는 되게 큰 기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디자인한 것들이 바로 이제 결과물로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 피코팩이 엑스레이 전문 기업이라서 엑스레이가 처음에는 저에게 와닿지 않는 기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다행히 이제 저희 회사 내에 전문가분들이 여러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 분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을 해가지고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었고, 디자인으로서 정말 사용자에게 사용될 수 있는 부분에서만 집중적으로 제가 더 집중해서 디자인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피코팩만의 특별한 복지 세 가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금요일 오전 근무 시행제인데요. 어, 직장인들의 연차는 참 소중하잖아요. 그런데 이럴 때는 어, 매주 휴가를 별도로 쓰지 않아도 어, 여유롭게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여행비 지원 서비스인데요. 일 년에 한 번 국내 또는 해외 여행비를 지원해줌으로써 직원들이 눈치를 보지 않고 자유롭게 리프레시 휴가를 다녀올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세 번째로는 법인 차량을 무료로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뭐 가족이나 친구들이랑 단체로 여행을 갈 때 뭐 한 번쯤 차량 렌트하는 거에 대해서 고려해 보셨을 것 같아요. 이럴 때 저희 복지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신다면 뭐 비용은 절감되고 또 행복은 배가 되고 편리성이 있는 그런 어, 효율적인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의 기술은 그 엑스레이를 이용한 아, 사람을 유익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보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엑스레이라고 하는 빛이기 때문에 전자공학이나 그 다음에 기계공학, 그 다음에 아, 그 반도체공학 이런 이제 공학들이 필요하고요. 전체적인 학문을 통틀어서 말씀드리면 아, 그 공과 계열에 있는 친구들이 저희 회사에 에, 비슷한 아, 학과를 가지고 있는 직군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회사에 있는 구성원들도, 현재 있는 구성원들도 마찬가지고요. 자기가 갖고 있는 아, 소중한 능력을 잘 발휘하고 그 능력을 십 분 발휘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삶의 아, 질을 향상시키는 데 저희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이제 회사의 일에 좀 더 많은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서는 본인의 삶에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생활하다 보면 아, 좋은 인재의 이제 가지고 있는 능력들이 잘 발휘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